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스틴 킴입니다. 예, 오늘은 카페라떼나 이제 카푸치노의 거품이 연상되는 듯한 비주얼의 cocktail 에스프레소 마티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보드카하고 커피 리큐르인 kahlua, 그리고 이제 에스프레소 이제 원샷이 필요합니다. 원래는 이제 갓 추출해서 이제 크레마가 좀 가득한 에스프레소로 만드는 것이 좋겠지만, 아무튼 저는 오늘 블루보틀 원두를 좀 드립해가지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보통 에스프레소의 크레마에는 이제 지방 성분이 많고 풍부하고 깊은 커피향, 그리고 또 그 자체에서도 이제 크리미한 부드러움하고 단맛 등을 지니고 있어가지고 에스프레소의 이제 크레마는 이제 핵심이나 백미라고도 불리우죠. 아쉽게도 이제 오늘은 이제 드립을 통해서 추출한 이 커피는 이제 크레마가 없기 때문에 이때 이제 shaking 할 때도 이제 풍부한 이제 거품이 잘 생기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좀 긴 시간 들여가지고 shaking에 좀 노력을 좀 더 기울일 그럴 생각입니다. 이 블루보틀 원두는 이제 모 외식기업에서 개발팀장을 하고 계신 노님께 선물을 좀 받았습니다. 감사하고요. 오늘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Shaking을 위해서 일단 보스턴 쉐이커를 오늘 좀 준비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vodka 40ml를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깔루아는 20ml만 넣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립을 통해 추출한 커피를 40ml 넣어주겠습니다. 네, 쉐이커에 얼음을 집어넣죠. 네, shaking을 좀 하겠습니다. 네, 좀 힘들게 shaking을 좀 했습니다.
Strainer와 fine strainer로 잔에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원두를 3알 정도 장식으로 넣어두면 크림이 풍부한 에스프레소 마티니가 완성됐습니다. 네, 그럼 좀 시음해 보겠습니다. 완전히 부드럽고 너무 맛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보드카가 이제 약 40도 정도 되는 이 술이 원래 무색무미 무취라고 하죠. 보드카가. 보드카에서 느껴지는 vodka 맛이라는 거 사실 구별하기 어려워요. 독한 술이긴 하지만. 근데 아무래도 이제 커피 원액 한 40ml 정도를 넣었는데, 추출한 이제 40ml 원액이 아무래도 좀 상당히 쓰지만 이 kahlua 커피 리큐르가 갖고 있는 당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 쓴맛을 좀 상당히 많이 좀 지워져요. 아쉽게도 이 블루보틀이 갖고 있던 원래의 그 특유의 향들, 그런 게 아주 강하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Shaking을 하다 보니까. 이 cocktail 같은 경우가 특별히 다른 이제 유제품을 이용하는 크림이나 헤비크림 또는 우유 같은 것을 넣어가지고 만드는 cocktail이나 계란을 이제 넣어가지고 계란 흰자를 이용해가지고 shaking을 했을 때 이제 폼이 만들어지죠. 이제 크림이 만들어지는데 그런 것과 다르게 그런 게 들어가지 않으면서도 이렇게 거품이 만들어지는 몇 안 되는 cocktail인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커피 안에도 미세의 단백질이 있다 보니까 shaking을 할 때 그 부분 때문에 좀 거품이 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크레마가 있는 이제 에스프레소 샷이었으면은 거품이 훨씬 잘 났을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한 약 한 1분 정도 shaking을 했거든요. 팔이 후들릴 정도인데 그 정도를 해줬더니 그래도 거품 양은 좀 많이 좀 올라왔어요. 보기도 좋고 먹기도 상당히 편합니다. 네, 이 cocktail은 아무래도 이제 마티니라고 종류로 이제 분류되고 구분은 되고는 있지만 사실 이제 보드카랑 깔루아를 이용한 cocktail이 있죠. 스타에서 만드는 블랙 러시안이라는 cocktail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블랙 러시안에 커피를 포함시켜서 만드는 약간 블랙 러시안 변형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마티니 중에서도 보드카를 쓰는 마티니는 대부분 stir하지 않고 shaking을 보통 많이 하죠. 그래서 보드카를 shake하는 차원에서 볼 때는 아무래도 얘를 마티니 계열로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날씨 많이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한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